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NC에서 새로운 이벤트를 가지고 왔네요. 이 이벤트가 신비한 그녀. 저는 아까 샀어요. 만나가지고 이것저것. 지금 제 캐릭에는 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사놓은 게 있어요. 다 살라 그랬는데 아데나가 생각보다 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데나 있으신 분들은 다 사시면 되는데, 근데 이게 매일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이게 55분에 나와서 정시에 사라지는데, 그러면 계속 역시 NC입니다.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돼서 어차피 여러분 서두르실 필요가 없어요. 매일 오전 5시에 초기화 되기 때문에 여러분 날마다 매일 시간마다 갈 필요 없고 그냥 하루에 한 번만 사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 있는 거 샀고 여기 있는 거 지금 두 개만 더 삽니다. 나중에 충전석 싸긴 싸네요. 평상시 30만원인데 30만 아덴인데 10만 아덴이니까 싼 거고, 그 다음 얘도 반값이죠. 지금 다 반값. 얘는 뭐 그 최상 상급은 그대로네. 이 새끼들 이거 봐라. 이거는 그냥 뽑기 한 번 더 시켜주는 거밖에 안 되겠네요. 진주나 이거 다 저렴해주고요. 이게 뭐 그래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침에 저는 일어나자마자 아까 샀고요. 나와서 그 다음에 요건데 어디지? 업데이트. 여기서 이제 요거 있죠. 초여름 밤의 상자 패키지 2000 다이아에 이것저것 있는 건데요. 상자랑 최상급 변신 뽑기 주고, 그 다음에 300만 아덴 그리고 다 드다 주고, 그 다음에 법서. 이거 비법서면 이건 아예 주는 거지. 그 다음 축데이 축젤인가요? 축젤 축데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축복문서까지 이렇게 해서 쭉 주는 거네요. 그래서 우리가 또 NC에서 팔면 또 사야 되는 게 또 우리 인저씨들의 특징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벌써 이제 저거 살려고 다이아를 충전해 놨죠. 그래서 어떻게 사실 저는 계속 영변을 계속 망해가지고 영웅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삽니다. 요거 이거 계정도 한 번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 사시고, 그 다음에 이게 제 시간이죠. 이 NC의 특징이죠. 제 시간 자꾸 나게 하는 거. 그러니까 구매한 다음에 몇 시간 뒤에 하는 거 22시간일 겁니다. 아마 이거 22시간마다 여러분 푸시면 되는데, 이거를 제가 이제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이걸 구매하신 다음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게 22시간 사용 어디지? 나오네. 대사용 대기 시간이 22시간이에요. 구매한 다음에 아까운 나의 하지만 좋은 게 나왔으면 하는 마음에 더블 클릭하면 획득하고, 뭐야, 얘를 빈칸에다 뒤로 빼셔가지고 아래다 내려놓고 이렇게 내려두시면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가져. 오, 누가 발로 가져갔네. 아, 나도 좀 뽑으면 좋겠다. 오늘 여러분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요거 하고 요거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그 판도라 같이 생긴 애한테 한 거죠. 느낌이 흰색이네요. 8만원 아덴짜리 한 번 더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기대하진 않고 열심히 그냥. 이제 진짜는 얘인데 이게 최하 고급부터 전설까지예요. 전설은 바라지도 않고 영변인 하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좀 그만하게. 자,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상급 마법 인형. 일단 뭐 치어가 있긴 하지만 남의 것 같고, 역시 아니나 다를까 하네요. 이제 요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가자. 영웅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네, 녹만 두 개 나왔네요. 씁쓸합니다. 어쩔 수 없죠 뭐. 2000 아덴, 아, 2000 다이아 날린 느낌이긴 하지만 뭐 누군가 된 사람은 있네요. 각성 발록. 그래요. 이제 앞으로 뭐 상자 꾸준히 그냥 하나하나 아이템 받으면서 그냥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벤트 소식은 여기서 <laughs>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